자, 캡컷 PC 궁금증 해결 시간인데요. 우리가 사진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기도 하죠. 그런데 그 사진의 길이를 동일하게 혹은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사진을 갖고 와야 되는데요. 자, 미디어에서 사진을 한번 갖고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진을 선택한 다음에 열기를 누르시면요. 자, 사진을 전부 다 갖고 올 수 있습니다. 이걸 그대로 선택하게 되면 전부 다 오 초씩 만들어져요. 오 초. 얘도 오 초. 자, 플레이를 해보면 오 초가 너무 깁니다. 그럴 때는 이걸 전부 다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조절을 해주셔야 되죠. 네. 자, 그런데 우리가 이 초를 조절할 수 있으면 한 번에 불러올 때 난 일 초, 이 초씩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이걸 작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참고로 이미 사진이 불러오면 안 됩니다. 그래서 불러온 사진들을 다 지워주십시오. 지워주시고요. 사진을 불러오기 전에 내가 불러올 이미지의 길이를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어디 있냐? 메뉴 안에 보시면요. 설정이라고 있습니다. 자, 이곳에 편집이 있고요. 이미지 기간, 이게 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오 초로 되어 있습니다. 요거를 제가 이 초라고 변경을 할게요. 이 초. 네, 이 초 변경을 하고요. 저장을 누르면 지금부터 불러온 이미지는 다 이 초씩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. 자, 가져오기 눌러서 제가 사진을 그대로 불러오면요. 좋습니다. 요거 그대로 갖고 오면 자, 이 초죠, 이 초. 네, 이런 식으로 동일하게 길이를 조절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지금 있는 거를 그대로 갖고 오면 전부 다 이 초씩. 네, 플레이 해볼까요? 네, 그러면 동일하게 사진들의 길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뭐 수백 장의 사진을 갖고 올 때 뭐 일 초씩 갖고 오면 일 초씩 나열할 수가 있겠죠? 그럴 때 사용하시는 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꼭 주의하실 거는 미리 갖고 오시면 안 되고요. 사진을 갖고 오시기 전에 설정에서 길이를 조절하신다. 요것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